자, 볼카운트 투 제발! 아우! 아, 또 따였네. 그래, 야, 애들한테 뭐 바라냐. 그래, 잘해줬는데 김영웅, 이재현 합작해가지고 사 안타 칠 안타 때렸어. 뭘 더 바래. 아, 그냥 오늘 뭐 불펜이 터져서 그냥 뭐 진 거지 그냥 뭐. 아, 막 홈에서 막 홈에서 일 승하기가 진짜 이렇게 힘드나? 아, 그래도 형님들 한 경기 남았습니다. 한 경기 남았어요. 지금은 뭐 한 경기만 이기면은 사 승 이 패 아이가. 어우, 도대체 라팍은 누구를 위한 참 구장인지 일 승하기가 참 이렇게만 힘듭니까? 이렇게 힘들어요. 아, 예, 원태인들은 꼭 이겨야 되겠고 오늘 사 대 삼 한 점 차. 예, 웃자겠습니까? 웃자겠어요.
내일 태인이가 홈 일 승 해줄 낀데 뭐 걱정하노 열내지 마소.
아, 맞아요. 오늘 뭐 열네 건 없고, 근데 아니 나는 억울해서 그래요. 억울해서. 이제는 억울합니다. 아니 왜 도대체 홈에서 칠십이 경기 반틈을 치르는데 아니 왜 이놈의 집구석은 왜 그래? 집구석에만 오면 왜 그래 안 풀리는 거야. 아... 아, 아니요 형님들, 이거 뭐 져가지고 막 하시는 분들은 뭐 안타까울 따름이고 오늘 뭐 경기는 잘 풀어갔지 않겠습니까? 결국엔 이런 거 잡으면 올 시즌에 진짜 가을 야구 가능했었었는데 엔씨 오늘 예, 방망이 자체가 안 좋았었거든. 예, 요럴 때 좀 조사 놨어야 되는데 찬스 상황에서 해줄 수 있는 아들은 지금 이재영, 김영웅한테 걸리는데 한계가 있지.
맹아 이제 굴비즈라인에 김영웅 들어간 거로 만족하자.
저도 오히려 그런 생각입니다. 아니 저는요 뭐 이기면 더욱이야 좋지. 좋은데 오늘로써 나름 저는 얻는 게 더 있다라고 봐요. 더 희망적이라고 봐요. 뭐 어제는 어제도 뭐 아쉬운 경기였고 뭐 근데 뭐 이승민 선발에서 터졌으니까. 근데 한 점차 패배 때문에 그러는데 최소 실점으로 잘 막았다. 오늘 이호성이 투구수 오십 개 던지고 갑자기 뭐 뜬금없이 키구크 운영을 좀 했었었는데 난 그런 부분이 좀 아쉽기도 했어. 근데 아, 선발이 그렇게 뭐 먹어줬어. 김지훈 터지면 어떡할 거야. 좀 아쉬웠습니다. 저는 잘 했어요. 잘 했는데 근데 좀 아쉬운 부분은 조금 얘기를 하자면 팔 회에 김재훈 올라왔습니다. 그 이병헌 블로킹 미스로 해가지고 한 베이스 내놔줬어요. 예, 한 점 싸움이니까 결과 놓고 여러분들 얘기할게요. 근데 타석에 박건우였거든. 풀카운트까지 카운트 잘 잡아냈단 말이야. 그 풀카운트에서 그 김재훈이 그 밀려 달아가는 그 슬라이더. 아, 그 슬라이더 그 하나가 너무 아깝다. 어, 정말 카운트도 풀카운트까지 잘 해냈고 그때까지 나름 괜찮았거든. 아, 그 하나가 너무 아쉬웠어. 딱 그리고 나는 오늘 뭐 운영에 있어가지고는 뭐 젖잘싸라서 여러분들 이런 말씀 드리면 불편하시는 분도 계시는데, 아니 저는 경기 이렇게 운영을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. 뭐 오늘 뭐 더그아웃에서 개입이 좀 많긴 했었습니다. 이호성이 삼 이닝 던지고 투구수 오십 개, 삼 이닝 투구수 오십 개 던지고 여러분 내려갔어요. 물론 최하늘이 예, 뒤에 오늘 분명한 원 플러스 원은 예상은 좀 했겠습니다만 이호성이 뭐 관리적인 차원에서 오십 개로 좀 끊어줬다? 최소한의 팔십 개는 봐야 되거든.
뿐더러 오늘 좀 대타 상황이, 대타 찬스가 좀 너무 애매했습니다. 이게 이상한 게 뭐냐면 저 김현준 대타 나왔을 때 여러분들 아십니까? 그 임정호 투수 내려가지도 않았는데 아니 갑자기 뭐 대타 엔트리 보고 이성규 남아있는데 김현준을 올려. 야, 올 시즌에 김현준이 좌투수 상대로 엄청 못 치거든. 어 좌투수 상대로 올 시즌 좀 많이 안 좋은 걸로 알고 있어. 전체적으로 좀 안 좋은데 그 기용이 맞냐고. 근데 아니나 다를까? 저기 엔씨 쪽에서는 갑자기 임정호를 내려버리네. 김현준이 나오니까 어 좌완 이제 쓰리커터 임정호를 내려버려. 그리고 나가지고 어 이용찬 올렸거든. 아, 그럼 결과적으로 뭐 결과 놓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선수단 운영에 있어가지고 뭐 때문에 썼지, 뭐 때문에 내렸지, 어 조금 나는 머릿속에 물음표가 좀 많이 돌더라. 근데 형님들 딱 얘기해줄까? 저는 저 이제 방송한 지가 예 육 년 차입니다. 예, 삼성 암흑기 때 왔어요. 근데 그나마 이렇게 지더라도 뭐 그럴싸하게 어 그래도 확실히 뭐 김재훈이 조금 무너졌겠지만은 최대한으로 조금 어 뒷심 붙여가지고 좀 따라 붙었고, 팔 회 삼 실점은 예, 굉장히 좀 아쉽겠다만 뭐 김재훈 필승조가 무너진 거는 뭐 우짭니까? 예, 방망이 자체도 이재현 돌아오자마자 어 작년에 얼마나 고생해줬어요. 풀타임으로 고생해주고 이재현 김영웅 라인에서 합작 칠 안타. 그래도 아니면은 그래도 점수 못 내면은 져야지. 어 이래 했는데 어 진다라고 하면 한계점인 거야. 아, 이거 잡아줘야 재밌는 건데. 맞아요, 맞아요. 이재현 없었으면 그냥 중간에 껐지. 그래도 오늘 뭐 복귀해가지고 사 안타 때려낸 거는. 근데 <laughs> 이런 생각도 든다. 이재현이가 오히려 이런 경기에 치지 말고 좀 찬스 상황에 그때 타점 만들어줬으면. 아니 갑자기 아니 잘해도 걱정이야. 나 오늘 사 안타는 예상에 없었었거든. 대본에 없는 거였잖아. 나는 그냥 올 시즌 뭐 복귀 신고 안타 하나 멀티히트 정도 말했는데, 아 참 아무튼 그렇습니다. 네, 자 내일은 두 시 게임이죠. 네, 한 주의 마지막 게임입니다. 저는 빨리 일요일 짜파게티 라이온즈, 짜파게티 라이온즈로 일요 버프 한번 받고 일 승만 딱, 딱 하고 나서 월요일 머리 자르고 좀 쉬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 아무튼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토요일 즐거운 불토 되시고요. 야구 생각하지 마시고 저만 야구 생각할랍니다. 여러분들은 토요일이니까 수요일 한 잔 먹고 어 뭐 이자 보고 재밌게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만 고통받을게요. 예, 여러분들은 그냥 즐기십시오. 갑니다. 아.